부동산이 바로 서야 국민경제가 바로 설 수 있습니다. 정부와 재건축조합에 알립니다. 지금 녹화를 시작하는 시간이 7월 26일 일요일 밤 11시 15분경입니다. 지금부터 약 2시간 전인 저녁에 밤 9시쯤입니다. 26일 일요일 밤 9시쯤에 지금 중앙일보에서 단독 보도한 뉴스가 올라왔습니다. 이 뉴스 내용부터 확인을 하겠습니다. 서울 주거지역 용적률 20년 만에 상향 최대 800%까지를 검토하고 있다는 이런 기사입니다. 자, 이 기사가 어떤 내용인지부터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서울시가 서울시의 주거지역 용적률을 20년 만에 상향을 하는데 그 상향 폭이 지금 준주거지역이 최대 400%인데 이걸 2배 800%까지 끌어올리는 것을 지금 검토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용적률 800%는 상업지역에서나 허용될 수 있는 용적률이거든요. 자, 근데 왜 서울시 관계자가 이렇게 검토를 하고 있는가 하면은 주거지역의 용적률을 끌어올려서 고밀도로 개발을 해가지고 서울의 부족한 주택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방안으로 그 차원에서 지금 검토를 하고 있다. 지금 이렇게 보도가 되고 있습니다. 또 기사 계속 보겠습니다. 지금 준주거지역 비율은 굉장히 낮습니다. 아마 도시지역에서 준주거지역 이렇게 비율은 지금 서울시 같은 경우가 400%고 전국이 다 준주거지역 용적률이 400% 내밖에 안, 400% 이상이 된 데는 없는데 이 준주거지역이 도시 전체 면적이 한 4% 정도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이 준주거지역의 용적률을 800%까지 올리게 되게 되면요, 현재 있는 준주거지역뿐만 아니라 일반 주거지역의 아파트 단지들 있죠. 일반 주거지역의 아파트 단지들을 전부 다 준주거지역으로 용도 변경을 해가지고 용적률을 800%까지 허용해 줌으로써 주택 공급량을 재건축을 통해서 획기적으로 증가시킬 수 있고, 여기에 증가되는 공급량의 절반 정도를 임대주택으로, 공공주택으로 기부 체납받아 가지고 임대주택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이 계획입니다. 자, 이 계획은 지금 지정되어 있는 준주거지역에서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고요. 일반 주거지역, 즉 아파트가 들어서 있는 일반 주거지역을 앞으로 이제 재건축을 할 때 그 공공임대주택으로 기부 체납하겠다는 조건에 응해 주면은 일반 아파트 단지를 전부 준주거지역으로 바꿔주겠다는 겁니다. 지금 그렇게 하지 않게 되게 되면은 대부분의 지금 현재 용적률 상태에서는 지금 아파트가 재건축을 해도 사업성이 별로 높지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 지금 서울시의 이런 계획이 굉장히 획기적인 계획입니다. 자, 만약에 기존 아파트 단지들, 대표적으로 강남의 은마 아파트가 강남의 대표적인 가장 대규모 단지죠. 이런 은마 아파트 단지가 이 서울시 안을 수용할 수가 있다면은 대한민국의 그 도시의 주택 공급이 부족해가지고 주택가격이 폭등하는 일, 또 도시에서 그 임대주택, 저렴한 공공 임대주택이 부족해가지고 국민들이 살집, 이 주거복지가 해결되지 않아갖고 고통을 받아야 되는 일, 주택 때문에 이런 일들이 전부 다 해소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 제가 지금 불과 2시간 전에 이 뉴스를 접했습니다. 그리고 빨리 이거 화면 정리해 가지고 지금 녹화를 시작하고 있는데, 이 내용은 제가 20년 전부터 앞으로 어느 시점에 오늘처럼 지금 집값이 폭등을 하고 그 다음에 전 국민이 폭등하는 집값이나 전세값 때문에 전 국민이 고통을 받을 때 지금처럼 이때 이런 방법으로 풀 수 있다 하고 명경선생 김점수가 지난 20여 년 동안 LBA 강의를 하면서 IMF 이후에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을 오늘날 20년 전에 IMF 터졌을 적에 대한민국이 일본식 자산 디폴트 함정에 빠져갖고 영원히 회복 불능 상태에 빠져있는 대한민국의 부동산 시장을 오늘날 이렇게 세계 최강의 부동산 시장으로 이렇게 이끌어오고 선도하고 이 시장 모든 걸 지휘해갖고 만들어오고 이 세상의 부동산의 투자에 대한 모든 이론을 다 만들고 시장에서 이 모든 것을 지휘한 것이 지난 20년 동안 오늘 이 강의를 하는 명경선생 김점수입니다. 제가 해왔던 일입니다. 그리고 오늘날처럼 이렇게 전국민의 주거복지가 심각하게 문제가 되고 주택공급 부족이 문제가 되고 전국민 살집이 걱정이 되는 이런 세상, 또 집값이 성장률 이상으로 폭등해가지고 경제적으로 통제가 안 되는 이 시점이 오게 되게 되면은 바로 오늘 서울시에서 보도한 대로 이 방식으로, 제 방식 그대로입니다. 주거지역의 용적률을 800%로 상향해가지고 일정 조건에 충족을 시키면은 800%까지 해가지고 이 주택 문제를 다 해결할 수 있다. 제가 20년 전부터 가지고 있던 보관이었습니다. 이 보관이. 그 보관을 오늘 중앙일보에서 보도를 통해서 서울시가 같은 생각을 했다는 걸 확인을 하게 된 겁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정리를 하겠습니다. 자, 명경선생이 지금부터 정리를 하겠습니다. 지금 서울시에서 오늘 갖고 있던 보관이 중앙일보를 통해서 보도가 됐죠. 이 보관 주거지역의 용적률을 최대 800%까지 올려가지고 주택 공급 부족 문제를 해결하고 공공임대주택을, 저렴한 공공임대주택을 확보하겠다. 이 계획은 전 국민의 주거복지를 완벽하게 해결할 수 있는 해법이 분명히 맞습니다. 명경신대도 똑같은 생각을 20년 전부터 지금까지 갖고 있었고 그 똑같은 생각을 서울시가 한 겁니다. 맞습니다. 이 방식으로 전 국민의 살집 걱정 없는 세상을 완벽하게 구축해 줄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방법만 갖고는 안 되고요. 이런 방법만 있으면은 일단 50%까지는 전 국민의 주거복지의 완벽한 해법의 50%까지는 지금 도달을 한 겁니다. 생각이 여기까지 미쳤으면은 전 국민의 주거복지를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찾아낸 겁니다. 서울시에서. 자, 그런데 서울시 판단대로 이제 기부 체납이 관건이지요. 그죠? 이걸 해결해야 100%가 해결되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해서 재건축하는 아파트에 충분한 공공임대주택을, 그죠? 재건축 조합원들이 무상으로 기부 체납을 해줘야 되죠. 정부에. 그래야만 이것이 100%가 해결되는 겁니다. 기부 체납이 관건입니다. 그럼 이 기부 체납을 해결할 수 있는 방안만 나오면은 이제 대한민국은 전 세계에서 고도 선진국, 3만 불 넘는 고도 선진국이면서 전 국민의 주거복지가 해결된 유일한 나라가 되는 겁니다. 세상의 유일한 나라, 지구촌에서 유일한 나라. 요거 이제 기부 체납의 상생 해법만 찾아내시면 됩니다. 방법은 찾아냈습니다. 주거지역 용적률 800%로. 자, 상생 해법에 대해서. 근데 서울시나 민주당 정부가 소유자에게 일방적 희생을 요구하게 되면요, 시장은 거부합니다. 재건축 조합이나 아파트 소유자는 안 합니다. 일방적 희생을 요구해서는 안 됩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상생의 해법이어야 됩니다. 쉬운 말로 하자면 누이 좋고 매부 좋고 둘 다 좋아야 됩니다. 시장도 좋고 정부도 좋고 무주택자도 좋고 국민경제 전체가 좋아할 수 있는, 임대인도 좋고 임차인도 좋고 소유자도 좋고, 그죠? 정부도 좋고 시장도 좋고 국민경제도 좋은 그 상생의 해법이어야 됩니다. 소유자에게 일방적 희생을 요구하게 되면 시장은 거부합니다. 이제 해법 50%는 왔습니다. 나머지 50% 기부 체납을 어떤 식으로 스스로 하게 만드냐, 요것만 찾으면 해결이 100% 완벽하게 해결되는 겁니다. 제가 전국의 재건축 조합원들한테, 그리고 또 아파트를 소유하고 계시는 소유자 국민 여러분들에게 명경선생이 지금부터 이런 내용을 고지하겠습니다. 명경선생이 오케이 사인이 있을 때까지 정부가 제시하는 재건축안이나 기부채납 방법에 대해서 수용을 보류하십시오. 명경선생이 오케이 할 때까지 정부안을 수용하시면 안 됩니다. 그럼 어떤 문제가 생길 수 있느냐? 정부에다가 재건축안 한다면 집 뺏기는 결과가 나올 수 있습니다. 재건축에서 집 뺏긴다? 임대주택도 내주고, 이건 말이 안 되죠. 좌파 민주당 정부는 능히 그럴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이번에 이 민주당 좌파 정부에서 완벽한 상생의 안을 내놓지 않게 되게 되면 재건축을 응할 필요가 없습니다. 지금 이대로 어차피 여태까지 불편하게 살았는데 앞으로 5년 10년 더 있다가 재건축해야 됩니다. 다음 정권 바뀌고 난 다음에. 어차피 권불 10년이라고 했습니다. 좌파 정부 10년은 못 갑니다. 이제 벌써 3년 지났습니다. 앞으로 길어도 7년밖에 안 남았습니다. 이번 정부가 완벽한 시장과 정부의 상생해법을 내놓지 않고 소유자에게 일방적 희생을 요구하면서 재건축하자, 용적률 800% 허용해줄게, 이런 안에는 여러분들이 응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면 결국은 집 뺏깁니다. 이 좌파 정부한테. 명경선생이 오케이 사인했을 때까지 절대로 아파트 소유자 여러분, 전국의 재건축 조합 여러분, 이 강의를 듣는 모든 국민들은 재건축 조합원들한테, 재건축 조합한테 지금 이 강의의 말을 전하십시오. 명경선생 김점수는 여러분들이 저를 모르는 사람도 있을 수가 있지만은 저는 IMF 이후에 지난 22년 동안 대한민국의 부동산 시장을 오늘날 이 상황까지를 전부 시장에서 이끌어온, 오늘날 대한민국의 부동산 상황을 지난 20년 동안 지휘하고 만들어 온 시장에서 이 세상에 대한민국 부동산 지금 모든 걸 현재 상황을 만들어 온 시장의 지휘자였고 제가 만든 시장입니다. 지금 오늘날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은 제가 다 한 일입니다. 이거 100% 진실이고 사실이고 팩트 100%입니다. 제가 헛소리 하는 거 아닙니다. 이번 정부에서 완벽한 상생의 안을 내놓지 않게 되게 되면 재건축에 응하시면 안 됩니다. 건불 10년입니다. 10년 이상 못 갑니다. 이제 벌써 3년 지났습니다. 이번 정부에서 완벽한 안을 내놓으면 그때 명경선생이 오케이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여러분들은 재건축에 응하시면 안 됩니다. 응하시게 되게 되면은 재건축 해주고 임대주택 지어주고 정부에 집 뺏깁니다. 자, 이게 전국의 재건축 조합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명경선생의 그 진실입니다. 그리고 충언입니다. 다른 조합원들한테, 다른 아파트 소유자들한테 이 얘기 다 전해 주십시오. 그리고 정부에도 제가 알려드립니다. 서울시와 이제 박원순 없어지니까 제정신이 들기 시작하네요. 서울시 임원들이. 그리고 민주당 정부하고 문재인 대통령한테도 알려드립니다. 재건축, 아파트 재건축 시장을 활성화시키게 되면 이게 어마어마한 재원입니다. 대한민국의 모든 걸 해결할 수 있는 어마어마한 대한민국 국부고 엄청난 재원입니다. 대한민국 전체 아파트 단지 이거를 경제 활성화에 쓸 수 있고요. 이걸로 전 국민의 주거복지를 해결할 수 있는데 쓴다면요. 대한민국의 지금 국민소득 6만 불을 단숨에 만들 수 있습니다. 이게 대한민국의 어마어마한 자원입니다. 전국의 아파트 단지가. 이 아파트 단지를 재건축 활성화를 시켜가지고 전 국민의 살집 걱정 없는 세상, 주거복지가 완벽하게 이루어진 완벽한 시장 자본주의를 만들 수가 있고요. 아무도 집 걱정 없는 세상 만들 수 있습니다. 아파트 재건축 시장 활성화로. 그리고 동시에 매년 4, 5% 성장하는 중성장 경제를 앞으로 30년 동안 구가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30년 동안 매년 4%, 5% 성장하는 중성장 위대한 경제를 만들 수 있습니다. 아파트 재건축 활성화 이거 하나만 가지고도 전 국민의 주거복지, 살집 걱정 없는 세상, 아무도 집 때문에 걱정하지 않는 세상, 그리고 세계에서 가장 위대한 도시, 그리고 매년 4% 5% 성장하는 중성장 경제, 제2의 한강의 기적을 일으킬 수 있는 그 어마어마한 자원이 전국의 아파트 단지입니다. 아파트 단지. 그 단지를 재건축을 활성화함으로써 전 국민의 완벽한 주거복지, 살집 걱정 없는 세상, 매년 5%씩 성장하는 중성장 경제를 30년 동안 구가할 수 있는 세계 가장 위대한 경제를 아파트 재건축 활성화로 만들 수 있습니다. 주거복지와 중성장 경제 두 마리 토끼를 한꺼번에 거머쥘 수 있습니다. 제가 이런 방안을 20년 전부터 저는 준비하고 있었던 방안인데 때가 되면 세상에 공표를 하려고 준비하고 있었고요. 우리 LBA 강의 20년 동안 듣던 사람들은 항상 강의 시간 중에 듣던 얘기입니다. 20년 동안. 그리고 민주당 좌파 정부에서는 이런 걸 절대로 가르쳐주고 싶지 않았는데 지금 서울시가 이 방법을 찾아냈어요. 주거지역 용적률을 800%까지 해가지고 해결할 수 있다는 걸 찾아냈어요. 방법은 기부채납 받는 방법, 요거 하나만 풀면은 명경선생이 20년 동안 준비했던 그 방법하고 완벽하게 일치하는 전 국민의 살집 걱정 없는 주거복지 세상과 중성장 경제를 30년 동안 구가할 수 있는 위대한 대한민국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 해법의 50%를 서울시가 지금 풀었기 때문에 나머지 50%가 기부채납을 어떻게 시장 스스로가, 아파트 소유자가, 재건축 조합원이 스스로 내놓게 만드느냐, 요 기부채납을 받을 수 있는 방법, 요 방법만 풀면 됩니다. 이번 정권에서 풀게 되면 민주당과 문재인 정부에서 푼 게 되기 때문에 이게 명경선생이 원치 않는 방식입니다. 좌파 정부에서 이게 해결되게 되면은 대한민국이 영원히 좌파 국가가 될 수 있거든요. 그런데 서울시가 절반을 풀었고 또 지금 전 국민이 너무나 어려운 상태에다가 사회주의 국회에 완전히 공산주의 같은 발상의 법을 매일매일 발의를 하고 있고, 민주당에서는 정신 못 차리고 코로나 때문에 한국과 전 세계 경제가 지금 앞이 안 보이는 상황인데 우리 국민과 국가를 살려야지 좌파를 싫어하고 좋아하고 이 차원에서 지금 안주할 게 아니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모든 계획을 언제든지 오픈할 수 있습니다. 자, 정리합니다. 정부는 서울시가 지금 오늘 언론 보도했던 내용 있죠? 그 내용을 여러분들 귀를 열고 마음을 열고 들여다보게 되면요, 전 국민의 주거복지가 해결되는 완벽한 주택시장을 만들 수 있습니다. 북한식 공산주의식 해법이 아니라 완전히 시장자본주의 방식으로, 그리고 위대한 일을 한 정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이 이게 해결되게 되면은 퇴임 이후에 국민들한테서 퇴임 이후에 그 국민한테 버림받지 않는, 퇴임 이후에도 대통령으로서 국민들한테 존경받는 사람으로 남아있을 수 있는 대한민국 첫 번째 대통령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 안에다가 여러분들이 귀만 기울이시게 되면요. 자, 정부가 며칠 후에 안을 정리해가지고 확정된 안을 발표한다니까 그 어떤 안을 갖고 있는지 또 지켜보겠습니다. 그리고 전국의 재건축 조합과 아파트 소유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립니다. 명경선생이 오케이 사인이 있을 때까지 정부의 어떤 재건축 안도 수용하시면 안 됩니다. 하게 되면은 임대주택 져주고 집도 뺏깁니다. 제가 대한민국의 아파트 소유자와 이 정부가 완벽하게 상승할 수 있는 해법 제가 가지고 있습니다. 그 해법을 이번 정부가 수용 못하면은 차기 정부에서 이걸 수용할 수 있는 바뀐 새 정부에서 재건축하면 됩니다. 이번 정부에 응할 필요는 없습니다. 명경선생이 오케이 사인했을 때까지 여러분들은 정부안 수용을 보류하셔야 됩니다. 옆집 주인하고 재건축 조합원들한테 전부 다 오늘 이 강의를 알려주십시오. 자, 그리고 이게 지난주에 올렸던 강의들입니다. 완벽한 주거해법. 완벽한 주거해법. 오늘 이 내용의 50%를 서울시에서 풀었던 겁니다. 나머지 50% 부분입니다. 자, 또 이 중요한 논점에 대해서 이 상황 변화가 있을 때마다 제가 명품경제학 채널에서 항상 신속하게 이 부분에 대해서 강의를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